왜 주둥이를 가져와? 그러니까 뽀뽀 뽀뽀는 하고 그럴 텐데 너 뽀뽀할 때 주둥이 갖고 와! 할 거냐고. 어? 근데 되게 박력 있지 않을까 나? 멋있지 않을까? 헉, 나 테토녀인가 봐. <laughs> 주둥이 가져와. 여러분, 제가 오늘 사냥을 하면서 12층이란 유튜브를 봤거든요. 거기서 나온 논쟁거리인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줘요. 말이 엄청 빠른 애인 vs 말이 엄청 느린 애인. 여러분은 뭐가 나아? 엄청 빠른 거? 나도 처음엔 빠른 게 낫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너무 빠르면 좀 친구들이랑 같이 있거나 어른들이랑 같이 있을 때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친구들 막 다 같이 있는데 막 아 그러네 이러잖아 진짜 오빠 있잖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그래 아 근데 완전 맛있겠다. 근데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너무 힘들 것 같지 않아? 저는 애초에 제가 되게 잔잔한 사람이라 그런지 난 진짜 그렇게 말 빠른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기빨릴 것 같은 거야. 말 느린 사람이 나을 것 같아. 그치? 엄청 기빨릴 것 같지. 빠른 사람이 익숙해. 근데 만약에 결혼을 했는데 집에 와서 지쳐 막 아, 아내가 옆에 와가지고 계속 쫑알쫑알쫑알쫑알 말해. 오늘 있잖아. 근데 우리 애를 유치원 보냈는데 그 옆에 있는 엄마 있잖아. 나는 개인적인 내 성향상 힘들 것 같은 거야. 옆에서 계속 그렇게 말을 걸면은. 그치? 오히려 느린 게 좀 사람이 진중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이거는 반반 갈리더라. 말이 느린데 많으면 <laughs> 더 힘들어? 근데 느리면은 이제 기다려야 돼. 계속 기다려야 돼. 좀 답답할 것 같아. 기다리다가 속 터질 것 같아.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데. 아니 그게 아 오늘 회사에서 아니 뭐 회사에서 뭐 아니 근데 회사에서 그 부장님이 아니 무슨 부장님 왜 <laughs> 회사에서 그따구로 말하면은 땀 맞아. 혼자 살래. <laughs> 여기 진짜 재밌어요. 여기 보면서 사냥하거나 심심할 때 이거 봐. 재밌어. 그냥 틀어두기 좋아. 40분짜리거든요. 옆에서 그냥 주절주절 계속 떠들어주신단 말이야. 사냥할 때 심심하면 꼭 보십시오. 아, 또 뭐 있었지? 나랑 헤어진 뒤에 더 신경 쓰이는 부분. 나랑 헤어지면은 전애인이 무조건 대박나. 사업적으로 진짜 대성공해. vs 나랑 헤어지기만 하면 인생이 망해. 부도 막 파산 신청 뭐 사업 실패 정리해고 등등등등. 어느 경우가 더 신경 쓰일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전애인을 보는 게 구질구질해? 아니 근데 전애인 소식이 들렸어. 야, 네 전 여친 사업 대박 나가지고 강남에 건물을 두 채나 샀대. 이런 소식이 들려오는 거 vs 야, 네 전 여친 사업 개망해가지고 파산 신청했대. 이런. 둘 중에 뭐가 더 신경 쓰일 것 같아? 걔 잘못이면 파산, 내 잘못이면 성공? <laughs> 속물적으로 생각하면 후자는 안쓰러워하고 마는데 전자는 바로 달려가서 바닥을 구를 것 같다고요? 나랑 개같이 헤어진 거 아니면은 잘 되는 게 낫다고 생각해? 다들 착하다. 이거에 대해서 말왕님만 잘 되는 게 더 신경 쓰인다라고 하셨거든. 쓰레기네 이러면서 막 엄청 <laughs> 욕 들으셨어.
<laughs> 근데 걔가 나한테 잘못해서 헤어진 거면 확실히 걔가 잘 되면은 배 아플 것 같아. 솔직히. 그렇지 않아? 막 바람 폈어. 잠수 이별 탔어. 얘가 사실. 그 잠수 이별 탔던 애한테 들려오는 소식이 걔 겁나 성공했대면은 아 짜증날 것 같아. 나 만나고 헤어지면 애들이 전부 다 망해버리면 그것도 되게 나에 대해서 생각이 많아질 것 같아. 왜 나만 만나면 애들이 이렇게 망하지? 주변에 갑자기 벼락부자 된 사람 사기꾼만 있어서 난 신경 안 써. 어떤 삶을 산 거야 대체. 몽나는 변함없이 몽염이 생겨서 긍정적으로 생각. 정말 다행이다. 한결같다는 이야기잖아. 또 뭐 있었지 또? 아 맞아. 한 10년 정도 장기 연애를 하면은 그 다음 사람이랑 꼭 결혼한다고 하잖아. 왜 그런 걸까? 나이가 차서 그런 거라고? 그런 현실적인 이유인가? 장기 연애가 헤어지는 제1의 이유가 결혼을 안 해서야? 그 말도 맞긴 하네. 왜일지 되게 궁금했어. 그 얘기 되게 많잖아. 장기 연애하고 나면은 다시 연애하기가 힘들어. 그것도 그렇겠다. 후유증이 크긴 할 것 같아. 다들 제일 오래 해본 연애가 얼마야? 와, 5년 대박이다. 또 아픈 <laughs> 기억을 꺼내게 하네. 미안해. 와, 8년, 2년 반 동안 진행 중? 다들 멋있다. 나는 근데 아직 진정한 사랑이란 걸 못 만나본 것 같아. 저는 모든 연애가 100일이 찍으면은 다 헤어졌어요. 마지막 연애였던 그 CC 부학회장님도 100일 찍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가 10일 만인가 헤어졌어. 근데 실제로도 외국에는 100일의 법칙이 있대. 100일을 기준으로 이제 이 사람과 계속 가는지 안 가는지 그거를 알 수 있대. 100일 정도면 서로를 이제 다 알았다 이거야.
있는 논쟁거리 갖고 왔어. 발에서 입냄새 나는 여친 대 입에서 발냄새 나는 여친.
짜라라짜짜짜. 아이씨. 차라리 발. 입은 그래도 나랑 좀 가까워질 일이 그래도 좀 많이는 없잖아? 근데 입은 이제 만약에 만나는 사이라면 이제 주둥이 갖고 와이 할 텐데 발냄새 나면 <laughs> 왜 주둥이를 가져와? 그러니까 뽀뽀는 하고 그럴 텐데 너 뽀뽀할 때 주둥이 갖고 와! 할 거냐고. 근데 되게 박력 있지 않을까 나? 멋있지 않을까? 헉, 나 테토녀인가 봐. <laughs> 주둥이 가져와. 기존 스킬을 강화할 수 있구나. 진짜 할 거 많다. 코어를 조각으로 하는 거구나. 정신 나가. 전혀 모르겠어. 스텝 부분 전혀 이해 못했어. 무슨 말이야 저거. 이게 제 오리진 스킬인 거예요? 오리진 스킬 구경 좀 해볼까? 이게 또 그렇게 이쁘다면서요? 여기서 써지나? 오. 요. 효과가 뭐야? 겁나 센 데미지가 들어가요? 무적이고 컷신 나오고 엄청 센 데미지 들어가기. 히히. 갖고 싶었어 이거. 뭔가 이제 3세트가 된 느낌. 스라벨 세트가 드디어 완성됐다. 귀여워. 이쁘당. 휴, 저거 받으려고 60 찍었지.